그래서 아마도 지금 한국 사회가 근본적인 변화의 초입에 서 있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개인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근본적이라고 얘기할 때 이 근본적이란 말이 영어로는 뭐예요? Radical이죠. Radical. Radical. 예. 아주 뿌리부터. 그러니까 한국 사회가 이제는 뿌리부터 좀 바뀌어야 된다라는 게 제 주장이에요. 저기 주장이 있다면 아주 근본적으로 바뀌어야 되는 것이지, 아, 가지 몇 개를 쳐낸다거나 하는 방식으로는 되지 않는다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주로 교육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 자신이 놀라고 있는 그런 교육계의 변화 분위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다시 말하면 저는 상당히 좀 세게 한국 교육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 하면 어떻게 보면 간단한 거예요. 간단한 거. 첫 번째, 대학 입학 시험을 없애라. 폐지해라. 더 이상 이 대학 입사, 입학 시험이 존재하는 한 한국에선 교육이 존재할 수 없다. 이게 제 주장이에요. 모든 게 대학 입시로 수렴돼 버리기 때문에 아이들, 아이들을 인간으로 가르칠 수가 없어요. 지식을 쳐넣는 걸 교육이라고 이야기하는 종래 백 년 동안의 교육은 이제 더 이상 그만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선 대학 입학 시험이 없어야죠. 그래서 대학 입학 시험이 존재하는 그 동안 우리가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그 변화라고 하는 것의 내용은 사실은 대학 입시의 방법을 바꾸는 거예요. 지금까지 모든 변화들이. 그리고 그 변화를 바꿔, 어, 그 방법을, 입시의 방법을 바꿔놓으면 또 거기에 맞춰가지고 모든 게 재구성되는 방식으로, 예, 말하자면 무위에, 예, 처하게 되는 거죠. 모든 개혁이. 아무튼 그 <laughs> 이야기를 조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소위 엘리트 대학 체제라고 하는 대학 서열 구조를 없애라 하는 게 두 번째예요. 지금 한국은 이 대학 서열 구조, 특히 학벌 계급 사회가 돼버렸죠. 이걸 없애지 않는 한 한국 사회는 너무나 병든 사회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미 병든 사회인데, 아, 이게 존재하면 계속 앞으로는 치유가 불가능한, 지금까지는 일정 정도 자연치유의 힘으로 <laughs> 학벌 계급 사회의 폐해들을 그래도 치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더 심해지면 제가 보기엔 더 이상 치유 가능성 자체가 없어요. 그것은 한국 사회가 그야말로 인간이 살 수 없는 그런 지옥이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두려워합니다. 두 번째는 학벌 계급 사회를 없애야, 이, 없애야 된다는 거고요. 세 번째는, 세 번째가 어떻게 보면 제일 쉬워요. 세 번째는 대학 등록금 없애야 된다는 거고요. 어, 이건 뭐 문재인 대통령이 맘만 먹으면 십 조밖에 안 들어요. 십 조. 이것은 완전히 정치적인 결단의 문제예요. 근데 이 정부가 지금 전혀 <laughs> 그런 데 대한 국제적인 감각도 없고 철학도 없고 비전도 없는 정말로 무능한 정부예요. 어, 요 이야기는 제가 지난번에 정세균 총리께서 어, 교육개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봐라 해서 제가 유은혜 장관 또 문화부 장관 있는 데서 이 얘기를 했어요. 이게 제일 쉽다. 십 조가 돈이냐? 정부 입장에서. 돈도 아니거든요. 지금 재벌들한테 걷어들여야 될 세금을 구백 조를 지금 안 걷고 있어요. 구백 조. 구백 조가 사내 유보금이라는 <laughs> 이름으로 지금 재벌들이 쌓아놓고 있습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한국처럼 조세 정의가 이런 식으로 무너져 있는 나라가 없어요. 이건 정부가 의지만 있다면 얼마든지 조세를 통해서 충분한 그런 재정적인 확보가 가능하고요. 그 중에서 대학 등록금 없애는 것은 이것은 뭐 일도 아니에요. 문제는 의지가 없어요. <laughs> 의지가. 의지도 없고 철학도 없고 비전도 없고. 예. 정말 무능합니다. 예. 그게 세 번째고요. 네 번째는 당연히 예, 고등학교, 특권학교, 귀족학교들 없애야 된다는 게 제 주장입니다. 이 네 가지를 없애라. 그러면 한국 사회가 정상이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고요. 예, 저는 뭐 이거, 이건 별거 아니다 얘기하지만 또 여기 계신 많은 분들도 아마 그게 되겠냐? 그렇죠? 여러분들도. 음, 저자가 굉장히 어, 몽상가구나. <laughs> 여러분들이 아마 그렇게 생각하시죠? 어, 현실 감각이 없구나. 아, 이렇게 아마 생각하실 텐데 그렇지 않아요. 지금 제가 없애야 된다는 이 네 가지는 우리 입장에서는 몽상으로 보일 수도 있고 너무나 먼 이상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지금 유럽에서는 이 네 가지가 다 일상이에요. 네 가지 없는 게 일상이에요. 유럽에 이 네 가지 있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이걸 이상으로 느끼는 게 이상한 거예요, 사실은. 이 네 가지를 없앤다는 게 너무나 먼 어떤 유토피아처럼 우리한테 느껴진다면 그 정도 우리가 세계의 흐름에서 멀어져 있다고도 볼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유럽은 이미 이게 다 일상이다. 말하자면 대학 입시 없고 엘리트 대학도 없고 학비도 없고 어, 또 귀족 고등학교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마 여러분들 안에서 마음속으로 다 반론들이 막 올라오죠? 영국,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영국은 이미 귀족 고등학교도 있고 옥스퍼드, 케임브리지로 대표되는 그런 아주 명문 대학들이 있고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학비는 어마어마하게 비싸고 어마어마하게 비싸죠. 어, 그 다음에 그런 귀족 고등학교 있고 바로 영국이 떠오르죠? 예, 영국은 유럽이 아닙니다. 영국 유럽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영미 모델, 유럽 모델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영국은 지리적으로만 유럽이에요. 지리적으로만. 그러나 사회 모델로서는 완전히 미국과 똑같죠. 그래서 영미 모델이라고 따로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국은 미국이랑 똑같아요. 그리고 이 영미 모델과 유럽은 완전히 달라요. 철학부터 다른 거예요. 철학부터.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는 완전히 영미 모델로 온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는 <clears throat> 이러한 미국 모델의 교육 체제를 따라가는 것이 과연 옳은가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을 할 때가 됐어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코로나가, 코로나가 우리한테 새길 찾기를 줬다면 바로 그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지금 이 코로나가, 코로나가 우리한테 준 건 뭐예요? 미국에 대한 놀라운 그런 뭐라 그럴까요? 각성이라 그럴까요? 새로운 관점을 우리가 갖게 된 거예요. 미국이란 나라를 지금 새롭게 우리가 보기 시작하는 거죠. 이걸 보니까 어때요? 거의 제삼 세계 국가와 차이가 없잖아요. 소수 지배적인 백인 지배 계급 빼고는 한 십 퍼센트 정도. 나머지 사람들이 사는 삶이란 것은 이야, 어떻게 저런 <laughs> 사회가 돌아가나 할 정도 아니에요? 요번에 보셨잖아요. 요번에 딱 코로나가 오니까 금방 우리가 봤죠. 내가 좀 코로나 걸린 것 같아. 그래서 병원 갔어요. 그럼 뭐라 그래요? 보험 있어요? 없는데요? 사백만 원. 그죠? 진단키트 하나 검사 받는데 초, 초기에 사백만 원 아니었어요? 보험 있어요? 그러면 이백만 원. 에?
응급 구급차를 타고 간 사람 케이스도 많이 이야기가 되죠. 갑자기 구급차를 타고 가서 검사를 했더니 코로나예요. 그 사람 나올 때 얼마 냈다는 거예요? 삼만 오천 달러. 사천만 원 냈다는 거 아니에요? 뉴스에서 보셨어요? 그러니까 미국이란 나라 자체는 극단적인 거죠. 모든 것들을 다 시장에서 돈 주고 사라는 거예요. 그게 자유시장 경제죠. 네. 한국도 사실은 그와 거의 비슷한 거예요. 거의. 의료는 지금 미국과 우리가 좀 다르죠. 의료는. 그러나 다른 모든 것들 거의 같아요.
수능 폐지 허경영, 그가 또 돌아온 이유. 이게 무슨 뭐야? 정치 섹션 국회 팀장. 어디 어디 이게 제목이 코리아 헤럴드예요? 무슨 신문이야? 헤럴드 경제. 헤럴드 경제죠? 어, 뭐. 허경영이 여의도 정치판에 또 나타났다. 국가혁명 배당금당이라는 이름, 이름부터 생소한 정당으로 내년 총선에 뛰어든다. 전문가와 일반인들의 건전한 상식 그리고 기존 정치 문법과 동떨어진 거의 기이한 캐릭터는 이번에도 예외가 아니다. 그는 지난 팔월 창당하고 구월 선관위의 정동등단을 마친 후 여의도발 첫 일성으로 문재인 대통령의 교육 공개 토론을 제안하기도 했다. 그렇죠? 음, 예, 교육제도 바꿔야 우리 경제 산다. 지금 수능시험 여러 가지 보면은 수능시험제가 있게 되면은 과외비 때문에 우리 경제 망한다. 이런 이론이야. 그가 내세운 교육 특히 대입 공약도 역시 파격적이다. 허 대표는 대입제도의 문제점과 우리 교육 현실이 재조명되고 있다며 수능시험 전면 폐지를 주장했다. 구체적으로 수능시험을 폐지하고 교육제도를 획기적으로 개혁하지 않으면 세계적 천재 아인슈타인도 우리나라에 오면 서울대 입시에서 낙방할 것이라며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시험을 대학에서 전공을 한 과목만 보게 하고 내신과 등록금도 폐지하겠다고 했다. 제도권 정치에서 아웃사이더인 그이지만 조국 사태로 표면화된 진보 꼰대들이 비급한 일을 옹호하는 개변에 불만을 토로하고 있는 이십 대들이 솔깃하고 박수를 보낼 만한 내용도 엿보인다. 자, 내가 서울대 교수 조국 씨를 장관을 해야 되고 그 사람이 대통령 옆에 있는 게 나쁘지 않다고 했던 것은 이제 다른 당 사람들이 우파들이 볼 때는 내가 왜 그런지 이제 눈치챘을 거예요. 알겠죠? 그렇게 짧은 식견으로 어떻게 정치를 해? 에? 강화도의 구제역 봤죠? 봤죠? 이제 국민들 그만 괴롭혀요. 내가 나가서 정리해 줄 테니까.
허경영은 천구백구십칠 년 대선을 앞두고 발표했던 혁명공약 삼십사 개와 함께 여의도 정치판에 뛰어들었다. 당시에는 전혀 주목받지 못했지만 시간이 흘러 인터넷이 보편화되면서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아직까지 회자되고 있는 공약이다. 국회의원 백 명 축소하고 무보수 명예직으로 전환하며 결혼수당 남녀 각각 오천만 원씩 일억 원을 지급하고 출산시 오천만 원, 전업주부 수당 백만 원, 노인에게는 월 칠십만 원 지급하는 것 등이 혁명 서른세 개 골자였다. 당시에는 또 지금도 정신나간 정치인의 헛소리로 치부되곤 하지만 거의 공약 서른세 개 중 상당수는 현실화된 것도 사실이다. 일각에서 허경영을 허황된 꿈을 꾸며 정치판에 기울이는 그냥 재밌는 인물로만 치부하지만 다른 일각에서는 인터넷 본자로 통하는 이유가 여기 있다는 게 중론이다. 허 대표의, 허 대표에 대한 판단과는 별개로 흥미로운 것은 허경영 혁명공약 서른세 개 중 일부 내용은 지금 집권 여당이 적극 추진하고 있거나 내년 총선 공약으로 준비 중이라는 것이다. 맞죠? 요번에 뭐 있죠? 어? 어? 모병제. 내가 모병제 주장했죠? 그거를 지금 말도 안 되게 표절하려고 그래. 어. 그러니까 물론 그 공약, 어, 내년 총선 공약으로 준비 중이라는 것이다. 물론 그 공약을 뺏긴 것은 아니겠지만 묘하게도 일치하는 게 적지 않다. 그죠? 국가예산 사백조 원 절반을 국민들에게 배당해 주는 것, 징병제를 폐지하고 이백만 원의 모병제를 도입하는 것 등이 대표적이다. 허경영의 공약의 골자는 근본적인 국가 운영 전략은 없고 국고를 그저 퍼다 나르는 게 대부분이었다. 당시 대부분 사람들이 정신 나간 정책이라며 귀를 기울이지 않은 것도 이 때문일 것이다. 그런데 이십 년이 지난 오늘날 당시 공약 서른세 개가 하나둘 현실로 이루어지려고 하는 상황을 앞에서 상식이 파괴되는 듯한 혼란을 느끼는 이가 적지 않을 것이다. 정부가 청와대가 집권 여당이 정치와 정책을 잘 펼쳤다면 이런 일이 생겼을까? 황당한 언변으로 무장한 허경영 공약과 주장의 일부 젊은이 그리고 일부 유권자들이 귀를 쫑긋 세우고 맞다 틀리다 토론을 펼치는 것 자체에 청와대와 여야 정치인들은 모두 부끄럽게 생각해야 한다. 리더가 잘하면 응. 쉬워요. 자, 이 사람은 이렇게 썼지만 중앙일보 논설 보면은 허경영의 공약은 결혼 공약이나 모든 것이 잘했다 이렇게 한 게 있죠? 네 번 나왔어요. 중앙일보 사설에. 그 다음에 보여드릴게. 오늘은 농공행상한 당은 망한다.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농공행상 안 하는 당이 나왔다. 국회의원 세비 안 받는다. 맞아 맞아요. 둘째, 국민배당금 백오십만 원씩 준다. 맞죠? 셋째, 결혼하면 일억, 주택자금 이억, 애 낳으면 오천만 원 주죠? 네. 예.